지구촌 문학의 중심, 대한민국 서울에서 펼쳐지는 세계 한글 작가 대회. 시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연세대학교 백양로 플라자에서 개최되는 제십일 회 세계 한글 작가 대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한글 문학은 세계가 읽는 한류 콘텐츠의 원형으로 우뚝 섰습니다. 국제펜 한국본부의 세계 한글 작가 대회가 지난 십 년 동안 마중물 역할을 멋지게 해냈습니다.
김홍신 소설가와 도종환 시인, 그리고 작가로 사랑받는 차인표 배우의 기조 강연, 방송인에서 한글학자로 변신한 정재환 박사와 알브레히트 후배 독일본 대학 명예교수의 특별 강연, 재외동포 작가들과 문인단체 작가들의 광복 팔십 주년 기념시 낭송, 축하 공연 등 다채롭게 펼쳐질 이천이십오 년 제십일 회 세계 한글 작가 대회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다시 시작하는 십 년. 올해로 열한 번째 맞는 세계 한글 작가대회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